I'm okay. 이게 뭘까, 진짜로? 이게 뭘까? 이게 뭘까, 얘들아? 왜 달려있을까? 나 아니야! 나 아니야!
여기에 두십시오.
여기에 두십시오. 뭘 두라는 거죠? 뭘 두라는 거예요? 지금 세 칸, 네 칸 칩니다. 약해져요. 이 장비는 온도예요, 온도. 여기를 향해서 쐈어요. 지금 두 개 다 보이세요? 얘들아, 자꾸 소리 나. 일단 이거 삑삑이 끌게요. 나 가까이 오니까 도망갔어. 나 가까이 오니까 도망갔어. 지금 켜놨어. 이 층에 모션 디렉터로 바꿔볼게요. 보여? 보여? 오케이. 이 물병에 갇힌 것 같아요. 오케이.
장난감.
장난감. 맞습니다. 저거 장난감 맞아요. 근데 저렇게 자꾸 만지면 고장나요. 그만 만져. 내가, 내가 가까이만 가면 이거 안 울리는 거 알아, 얘들아? 아, 소름 돋는다. 이렇게 이쁜 게. 야, 얘들아. 야, 뭐야.
반복할 수 있습니까?
뭘 반복할 수 있냐는 거야? 알려줘야지 내가 반복을 하든가 말든가 하지.
나는 그 안에 있다.
복주머니 안에 있다고? 복주머니 안에 있어, 너? 제가 지금 고스트박스를 켜볼게요. 안녕하세요. 혹시 거울 안에 갇혀 있나요? 아니면 복조리 안에 갇혀 있나요?
들어주세요.
들어주세요. 뭘 들어달라는 거예요? 야, 뭐라고 말했지? 뭐라고 말했지? 아, 돌아버리겠다. 여기, 여기 대화 존나 잘 되네. 저 가요. 할 말 없으면 저 갑니다. 일단 돌아왔고요. 장비 다시 켜볼게요. 이쪽이거든? 여기 있네. 여기 앉아있네. 계속 움직이네. 그니까 소리가 커지지.
할아버지. 잘 모르겠습니다.
미쳤습니다, 전자기장. 네 칸까지 올라가요, 네 칸. 아, 바로 잡히네. 이번에 애기가 있네. 애기 안녕.